오늘은 용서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박다니엘 집사님께서 찬양 시간에 예고를 해주신 것처럼 오늘 돈 빌린 사람한테 대한 얘기인데, 야, 1년 연봉을 빌려주고 못 받았는데도 저렇게 아름답게 천사처럼 찬양할 수 있다는 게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찬양팀 다 수고하셨는데 박수 한번 할까요? 네. 아마 저 같으면 잠을 못 잤을 것 같아요. <laughs> 못 받았으면. 자, 우리 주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용서받은 사람은 타인을 용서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겠습니다. 용서받은 사람이 타인을 용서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 너무 기네요. 용서합시다. 이렇게 축복합시다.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인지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7박 8일 동안 한국에 연수를 갔다 왔는데요. 오전에는 오전, 오후 이렇게 강의를 듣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식사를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저녁 식사를 그 구역마다, 그러니까 목장이죠. 그쪽의 교회는 목장마다 돌아가면서 저희 가정의 식사를 대접하면서 자기들의 간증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게 잘하는 사람들만 뽑아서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서가 있대요. 이번 연수팀은 4조, 뭐 2조 이래서 2조에 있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저를 대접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난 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대단한데 제가 느꼈던 것은 뭐냐 하면 그 목장 안에서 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박상기 목자는 아직 예수 믿은 지는 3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 전에는 고물상을 하세요. 고물상을. 그런데 술독에 빠져서 살았다 할 정도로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까지 거의 늘 모임에 가고 10개의 모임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일주일도 빠듯하죠. 10개의 모임에 참석하며 술 모임을 가지고 이렇게 살았는데 아내가 너무너무 힘들었겠죠. 그런데 이 목장에 초청을 받았어요. 우리로 말하면 구역인데, 그러니까 목장에 간다니까 뭔가 이게 무슨 오케이 목장인가 <laughs> 이래가지고 갔는데 뭐 양도 없고 소도 없는데 사람들이 모여서 나눔을 하고 이러면서 거기에서 자기 속에 있는 그 상처나 이런 것들 얘기들을 마음껏 털어놓는데 사람들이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변화돼 가지고 3년 만에 이 목자가 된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구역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내가 하는 말이 뭐냐면 진상이었대요. 진짜 진상이었는데 지금은 목자 중에서 모범 모델이 돼가지고 저런 분이 이렇게 바뀔 수 있구나 이러면서 우리가 열심히 이 목장을 운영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뀌겠구나 하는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짝믿음 가정들의 이 모범 모델이 되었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진짜 예수를 믿으니까, 교회에 오니까, 목장 안에 들어가니까 변화가 일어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교회 나오셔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변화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남편이 교회를 안 나오고 예수를 안 믿어도 여러분 언젠가는 변화되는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그 간증을 하면서 나누는데, 그럼 제가 당신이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젠가 물어보니까 자기가 그 섬기고 있는 이 목원, 우리로 말하면 구역원이죠. 목원이 삐져가지고 교회를 안 나오겠다, 목사님한테 성경 공부도 안 받겠다 이렇게 했대요. 그런데 이분 마음속에 그래도 찾아가야지 이러고는 그 순대를 사가지고 그분에게 찾아갔는데 문을 열어줄까 안 열어줄까 그렇게 걱정이 되더래요. 그런데 에이 해보자 이래 했는데 그분들이 문을 열어주고 맞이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고맙다고, 그리고는 다시 목장에 참여하게 됐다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야, 참 이 놀라운 변화의 역사들이 이 목장에서 일어나는구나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은요, 우리 가운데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변화되는 얘기가 교회 이 성경 가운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첫 번째 에피소드 얘기가 바로 그 밑에서부터 나오고요. 세 개의 에피소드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한번 첫 번째 에피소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예, 한 임금이 이 종에게 빚을 갖다가 뭐 돈을 빌려줬는지 아니면 받을 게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빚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빚이 10,000달란트였는데 이것을 갚지 않으니까 내 몸과 아내와 자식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다 갚아라 이런 게요. 근데 도저히 갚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아이고, 참아주십시오. 저희가 다 갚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10,000달란트를 다 갚겠어요? 불쌍히. 근데 그 종을 갖다가 불쌍히 여겨서 놓아주고 그 빚을 탕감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우리는 사실 마음이 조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돈을 빌려주고 받을 게 있는데 탕감을 해줬다. 이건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나 공의, 공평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이런 일이 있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그리고 특별히 더 신기한 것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주인이요, 그 사람을 어떻게 여겼다? 불쌍히 여겼다. 여러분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안 갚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카톡 보내기도 좀 그렇지요. 그런데 이 주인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겼다는 것 자체도 참 신기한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돈을 안 갚았는데 그 사람을 대해서 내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한 달란트는요, 노동자의 15년 연봉이래요. 그러면 10,000달란트니까 15만 년 품삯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바꿔보면 대충 한 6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청중들이 이 얘기를 듣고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것은 이거는 공의가 아니야, 공평한 게 아니야. 돈을 빌려가서 갚아야지. 그게 공의고 그게 정의지, 공평한 것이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이 불쌍하게 보였다는 것 자체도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것은 딱 한 단어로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한 단어 뭘까요? 예? 은혜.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은혜로만 이것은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는, 이 에피소드는 실제로 있었다기보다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잘 이해하기 쉽도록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에피소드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예, 그 종이 풀려서 나가서 탕감받고 나가서 기쁜 마음으로 이제 막 신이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자기에게 또 빚진 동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서 그 사람의 어떻게 했다? 목을 붙잡았다. 근데 여기서 목을 붙잡았다 이 말은요, 죽이려고 했다는 원어의 뜻입니다. 죽이려고 목을 붙잡고 쪼르면서 막 흔들면서 돈 갚아 이런 거예요. 그리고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기를 필요 없어, 옥에다가 가두고 그리고 갚을 때까지 풀어주지 마라 이러면서 이렇게 옥에다가 넘겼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점은 빚을 졌다는 것이고 갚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다른 점은요, 액수가 차이가 있어요. 한 사람은 6조 원이고 한 사람은 한국 돈으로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반응이 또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용서해 주었고 한 사람은 죽이려고 화를 내면서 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청중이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것은 또 동일합니다. 왜일까요? 이 사람은 공의는 있지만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고 용서가 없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좀 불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에피소드를 갖다가 계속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예, 이 얘기를, 이 상황을 보고 그 주위에 있던 종들이 이 얘기를 갖다가 임금에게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임금이 화를 내면서 그 사람을 잡아와라. 그래서 이 사람을 대하여서 뭐라고 했습니까? 악한 종이다. 이렇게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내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왜 그 동료를 불쌍히 여기지 않았느냐. 이 사람이 빚을 다 갚을 때까지 옥에다가 가두어라 하면서 옥졸들에게 넘겨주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얘기도 우리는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법대로 하면 여러분 돈을 안 갚았기 때문에 이 감옥에다 가두어야 되는데 감옥에 가둔 이유가 뭐예요? 감옥에 가둔 이유가 뭐예요? 불쌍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조금 이상하신 분인 것 같아요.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고 감옥에 가두고 옥졸들에게 떠넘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체의 구조를 살펴봐야 됩니다. 전체 구조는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 개의 에피소드를 이야기하기 전에 첫 번째 21절과 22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34절에서 한 번 더 이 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예, 주님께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중간에 세 에피소드는 예화였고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바리새인들은 세 번까지 용서해 주는데 예수님, 우리는 한 7번까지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돈을 한번 7번 떼어도 <laughs> 용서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7번씩 70번일지라도 용서해 줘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무한리필 해줘라는 거예요. 무한리필. 제가 지난주에 고깃집에 갔는데 그 고기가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데 이게 이제 무한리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먹다 보니까 오늘 어저께 몸무게를 재보니까 일주일 사이에 2.5kg가 더 불었더라고요. <laughs> 한국이 확실히 맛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얘기 하려는 건 아니고, 근데 우리가 용서해 줄 때에 몇 번까지? 몇 번까지? 무한대로, 무한대로 용서해 줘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천국이 허락된 특별한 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특별한 공동체, 베드로에게 이야기했죠. 너희들 하니까 너희가 모여서 예배하는 특별한 공동체, 너희가 모이는 그 목장 안에 특별한 공동체, 너희가 모이는 그 구역 안에 특별한 공동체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면서 용서하는데 무한 리필로 용서해 주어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최소한 1,000만 원까지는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라, 이 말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한 1년 연봉까지는 막 용서해 줘라, 그 정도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가져라, 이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아니면 목사님을 통해서 아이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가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 보자, 이런 마음으로 제가 설교를 했을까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갈 천국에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누리고 어떤 일들을 경험하게 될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원래 어떤 존재였는지를 생각해보고 우리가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그 은혜를 생각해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1만 달란트의 은혜를 너희가 입었다. 느껴지진 않지만 우리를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두 번째는요, 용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만드는 공동체는 이런 공동체가 돼야 된다. 그래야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너희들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하면서 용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34절에서 읽었을 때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누구도 용서해 주지 않는다 하셨어요? 하나님도 용서해 주지 않는다. 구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구원으로부터 미끄러지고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본문에서도 비슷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만 받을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예, 주님께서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데 너희가 기도하지 않느냐? 기도하면 응답돼요, 안 돼요? 예, 된다고 이야기하셨어요. 24절에 보니까 이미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을 것이다 하십니다. 예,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다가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서서 기도할 때에 만약에 다른 사람을 내가 용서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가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그 사람으로부터 용서를 받아야지 너희 기도를 응답해 주겠다. 그리고 너희 허물을 내가 사하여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과 용서가 연계가 되어 있고 우리의 구원과도 용서가 연계가 되어 있다 이야기하죠. 그러면 아니 목사님 저번에 이야기하실 때는 우리가 예수 한번 믿으면 천국 간다고 했는데 아니 그러면 이게 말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참 많아요. <laughs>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믿기로 했습니다. 아, 성경이 그렇다면 그렇구나. 어른이 그렇다고 하면 그렇구나 믿기로 했어요. 신학자들이 이걸 막 꼬아서 막 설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인간의 머리보다 더 앞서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데. 그래서 저는요 그냥 믿기로 했어요. 아, 정말 구원이 우리가 용서와도 용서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은 천국에 못 들어갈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것을 갖다 믿고 용서하라는 것이지 용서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못 들어가는 이걸 신학적으로 논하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주님의 의도는 너희 공동체가, 너희 목장이, 너희 가정이, 너희 모든 교회 모든 구역들이 용서하는 공동체가 되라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기도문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매주 고백하지 않습니까? 시작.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것처럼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학을 따지지 마세요. 신학을 따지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뭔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이루어 드리려고 노력합니다. 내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와 구원은 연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시작하면서 이분 얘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박 목자님은 사실 이혼하기 직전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내가 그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면서 초청해서 그리고는 목장까지 왔고 기다리면서 거의 한 1년 만에 목자까지 세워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전히 그가 그 남편에 대한 예전에 입었던 그 상처들을 용서하지 않고 있다면요, 전혀 그들은 선한 영향력을 그 구역원들에게, 그 목장 식구들에게 흘려보낼 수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아내가요, 그것들을 다 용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예전엔 진상이었는데 우리 남편이요 너무너무너무 멋지게 보인대요. 제가 봐서는 그렇게 멋지게 안 보이는데, 여러분 고물상하고 있고 뭐 이런데 뭐가 멋지게 보여요. 근데 너무너무 멋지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건 이분의 마음속에 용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게 왜 중요하고 너무 귀한 게 뭐냐 하면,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가정이 회복될 수밖에 없어요. 가정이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남편이요, 멋진 남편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고백한 게 뭐냐 하면, 우리 목장은 가족 그 이상의 가족입니다. 가족은 1년에 한두 번 만나고 통화하고 대화하지만 이분들은 늘 우리 곁에 있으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위에서 기도해주고 우리 아이가 힘들 때에 이 아이를 키워주고 도와주고 하는데 너무너무 아이들도 잘 자라는 거 있죠. 우리 아이들은 만나면요, 어떻게 합니까? 핸드폰부터 꺼내고 막 보고 있는데 목장에서 모인 사람들은 보니까요, 핸드폰 들고 오는 애들이 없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아이들이 자신이 한 주간 동안 감사했던 거 발표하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그 아이들에게 다 둘러앉아가지고 머리에 손 얹고 올리브 blessing이라고 축복해주고 이러면서 아이들이 반듯하게 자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다른 건 안 부러웠는데 그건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우리가 지금 본받아야겠다. 아이들이 너무너무 멋지게 자라고 있고 남편이 변화되고 아내가 변화되고요. 아내가 먼저 교회 나온 분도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교회를 안 나와요. 그런데 아내가 우울증으로 아파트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는 분이 일반 교회에 갔는데 이분이요, 다들 뭐 가방 자랑하고 옷 자랑하고 나 이거 어디서 샀고 어디 갔다 왔고 자랑하는 거에 너무 기가 질려가지고 교회를 안 나갔대요. 근데 목장에 간다고 하니까 목장에 가서 뭐 맛있는 거 준다 하니까 오케이 목장 이런 데 가는 줄 알고 또 따라갔는 분이 그곳에서 바뀌어가지고요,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서 그곳에서 바뀌어서 이분이 또 목자가 됐어요. 그리고는요, 남편이 보니까 전화가 올 때마다 두려웠대요. 이 아내가 25층 아파트에서 뛰어내린 건 아닌지 막 이렇게 가슴이 쿵당쿵당했는데 아내가 너무 건강해지고 바뀌고 목자까지 된 걸 보고 남편은요, 교회는 아직 안 나와요. 그런데 그 목장에서 식당 봉사를 한다고 하면은 교회 토요일 날 나와가지고 팥 썰고 막 이런 거 다 도와주는 거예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다가 점점 점점 예수 믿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는요, 이 목장 안에서, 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그 안에 너희들은 용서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놀라운 변화를 갖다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결론을 내면서요, 여러 가지 믿는 자에게 주신 말씀이다, 우리가 따라야 되는, 본받아야 되는 말씀이구나, 그리고 주님의 용서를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겠구나, 늘 다른 사람들을 보기 전에 내가 어떤 자리에서 구원받았는지를 생각해야겠구나, 그리고 기도의 능력과 주께서 용서받은 그 평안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서 여러분 견딜 수 있겠어요? 내가 아무 일을 안 하고도 그냥 교회 왔다가 갔다가 하는데 하나님 마음에 평안을 주신다면 그건 대단한 기적이에요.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요, 정말 용서받은 경험 없이 신앙생활 한다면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있겠어요? 기쁨과 평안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진정한 용서는 언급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 그 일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이 태섭이 두섭이가 태어날 때에 두 번 다 옆에 없었어요. 우리 아내 옆에 없었어요. 한 번은 이제 출산하기 바로 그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국수 먹으러 갔는데 갑자기 축구를 해가지고 축구 보다가 한 30분 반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다 봤더라고요. 그리고는 갔는데 아이를 출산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은 여름 성경학교를 해가지고 제가 할 수 없이 제가 옆에 없었어요. 근데 싸울 때마다 뭐가 내가 잘못할 때마다 그 얘기를 갖다 언급을 하는 거예요. 당신은 내가 출산할 때 가장 힘들 때에 없었다고. 자, 용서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정말 용서했다면, 정말 용서했다면 언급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는 언급하지 않는 거예요. 자, 옆 사람 축복합시다. 진정한 용서는 다시 언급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저도 마음이 힘들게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교회를 옮길 때마다 힘들게 한 사람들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 진정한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축복 기도 해줄 수 있는 데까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축복 기도를 해주고 돌아서 가지고 하나님, 그래 기도는 했지만 그게 응답되는 것은 좀 시간을 두고 이 사람이 정신 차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응답해 주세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내가 정말 용서해 주는 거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고, 그리고 그 사람이 잘 되도록 우리가 축복 기도해 주는 그 단계가 바로 용서해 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게 막는 내 속에 마귀가 있어요. 우리 가정을 깨뜨리려고 하고 사람들의 관계를 깨려고 하는 마귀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한 마을에 바로 길 건너편에 마주보고 있는 구두 수선공이 있었대요. 서로 원수처럼 지내면서 자기 집 구두가 많이 팔려야 되는데 하면서 막 이렇게 싸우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한날 천사가 나타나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런데 뭐든지 당신이 소원을 이야기하면 저 건너편 가게에는 2배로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에게 복을 달라고 하면 저 사람이 복을 2배로 받을 것 같아요. 그럼 나를 저주해 달라고 하면 저 사람이 저주를 2배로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저주받는 건 싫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그러면 나는 애꾸로 만들어 주시고 저 사람은 장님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럼 그 가게가 문을 닫잖아요. 이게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냥 축복해달라고 하면은 내가 축복받고 저 사람이 더 큰 축복을 받고 서로 잘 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 사람이 망하기를 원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 속에 용서하지 못하는 마귀가 있습니다. 그 마귀를 내어 쫓으세요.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을 결박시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말씀을 생각하다가 여러분 들으시고 결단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눈을 감으시고 반주도 없이 조용히 우리가 침묵하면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 속에 용서해야 될 사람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줬을 수가 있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상처를 줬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정말 돈을 빌려갔다가 안 갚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막혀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 용서의 공동체를 만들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내가 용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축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조용히 한 1분 정도 우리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주님.